힘든 점도 많고
숨쉬기도 불편하고
보시다시피 굉장히 불편하죠.
그래서 조금 그런 면이 조금 불편했고,
국내 코로나19가 무서운 속도로 확산하면서 500명대 후반으로 폭증해 지난 8월 2차 대유행을 넘어섰습니다.
전 세계 코로나19 누적 확진자가 조금 전 6천만 명을 넘었습니다.
온라인 강의?
처음에는 엄청 어려울 줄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이제 대면 수업보다 원격 수업이 더 나은 느낌.
힘든 점도 많고 되게 불편한 점도 많았는데 오래 하다 보니까 그래도 적응이 된 것 같아요.
보시다시피 굉장히 불편하죠. 그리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체적인 얼굴이 보여줬으면 그 좋은 인상이라서 선생님 개인적으로 <laughs> 추구를 하지만,
제가 아침에 걸어오거든요. 한 7분 정도 걸어오는데 그 추위에 여기 김이 서려서 사실 앞이 많이 보이지 않아요.
반 친구들이랑도 많이 이렇게 친해지는 그런 계기들이 좀 많이 없어져서
모둠 활동도 못하고 되게 꿈에 그리던 체육대회도 고등학교면 더 재밌을 텐데 그런 것도 취소돼서 좀 아쉽기도 하고 2학년을 기약해야죠.
기약해야죠.
아니, 이해가 안 가는 게 학교는 나오라 하면서 왜 체육대회나 이런 건 안 하는지.
그러니까 왜 그런 거 안 하는지 마스크 다 끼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응. 학교는 나오는데 왜 축제 같은 걸 못 하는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?
<laughs>
바뀐 점은 사실 너무 많지만 그중 대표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의 생활화로 인해 전체적으로 개별적으로 할 수 있는 종목 위주의 수업이 진행된 부분이 크게 바뀐 것 같습니다.
마스크 쓰는 게 제일 크게 바뀌지 않았나? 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뭐 장점이라고 한다면 그 뭐라 그럴까요? 주변 사람들에 대한 소중함을 느낀다거나.
단점이라고 하면 코로나19 때문에 이것도 안 돼, 저것도 안 돼, 이거 할 수 없어라고 아이들한테 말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이들의 그런 흥미나 의지를 많이 꺾게 만든 상황이 많이 만들어지지 않았나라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.
진짜 피부가 너무 안 좋아졌어요. 진짜 더러워졌어요.
살도 많이 찌고
살 저 8kg 쪘어요. 8kg. 8kg.
살 많이 찌고 학교도 이제 맨날 나오기가 너무 힘들어요.
그리고 놀러 가고 싶은 곳이 많은데 못 놀러 가요.
맞아. 불편해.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해요!
자, 됐지?
네.